여러분 안녕하세요. 독학로의 독학로에 의한 독학로를 위한 태국어 학습 채널 피무쌤 채널의 피무입니다. 어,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이 빨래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또 살아가면서 빨래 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빨래 관련한 어떤 동사들만 모아가지고 어, 제가 최대한 순서대로 하려고 했는데 뭐 어떤 분은 뭐 빨래하고 널고 또는 마르면 개고 아니면 뭐 널어서 마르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말려서 마르면 이제 바로 입고 다리지도 않는 <laughs> 그런 스타일인데, 그래서 키끼하시었죠. 예, 게을렀었는데 오늘 그래서 그 빨래 관련한 단어 다섯 개를 같이 한번 알아볼 텐데, 제가 요거, 요것도 경우의 수를 좀 조금 따져가지고 빨래해서 어떤 그 개 가지고 보관하는 것까지 아니면 개서 입는 것까지 한번 어, 시간의 순서대로 이따가 정리해서 종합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단어 한번 볼게요. 싹, 싹, 네, 싹 하고 삼성으로 발음하시면 동사로 빨래하다 또는 세탁하다 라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의미 하나하고, 어, 못 보던, 아시고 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못 보던 의미가 하나 있어요. 바로 신문하다 또는 추궁하다, 뭐 따져 묻다 이런 뜻이 있는데, 일단은 그 빨래하다라는 동사구 문장 어떻게 말할까요? 이성부호 붙여서 파 하면은 요게 우리 천 또는 뭐 섬유라는 뜻도 있지만 그냥 회화에서는 옷으로 봐도 조, 뭐야, 좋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어, 풀 버전 있죠? 네, 옷이라는 의류라는 풀 버전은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เสื้อผ้า เสื้อผ้า라고 하시면 의류를 총칭, 통칭하는데, 여기선 줄여가지고 그냥 ซักผ้า라고 하시면, 그렇죠, 시라찬무님. 네, ซักผ้า 하시면 빨래하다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빨래하다라는 단어를 아는 순간 우리 가전제품 있잖아요. 빨래하는 기계, 그것도 같이 갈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뭘까요? 빨래하는 기계? 세탁기겠죠. 그러니까. 자, 세탁기는 태국어로 뭘까요? 이렇게 해서 네, เครื่อง 하고 왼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빨래하는 기계 해가지고 맞습니다. 말리님, 아이고 말리님 오셨네. 네, 라위사라님도 정답, 말리님도 정답, 스푼님도 정답, 둑덩라크랍 둑탄. 네, 그래서 เครื่องซักผ้า 하시면 빨래하는 기계 해서 세탁기가 됩니다. 아까 이 싹의 의미가 신문하다, 추궁하다 또는 뭐 따져 묻다, 캐캐 묻다 이런 거 있죠. 그런 동사도 되거든요. 자, 요 싹이 회화체로 썼을 때 어떤 단어하고 동의어가 돼서 조금 또는 어떨 때는 뭐 숫자 일하고도 대비되는 그런 단어가 되거든요. 네. 뭐 아무도 없어, 뭐 누구도 없어 할 때, 뭐 조금도 없어 이런 거 할 때 그 정도를 나타낼 때 조금 아니면 적을 때 쓰는 수식사가 뭐 조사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요 발음이 똑같아요. 싹! 얘는 삼성이잖아요 지금. 혹시 아시는 분? 요거죠, 요거. 얘도 싹이고 얘도 싹인데 얘는 그야말로 삼성으로 싹이에요. 그쵸? 근데 얘도 일성으로 우리 성조법 따지면 일성이잖아요. 근데 발음할 때 어떻게 된다? 발음할 때 요 단어를 우리는 보는 순간 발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삼성으로 해줘야 돼요. 네, 이게 회화체입니다. 현지에서 다 이렇게 삼성으로 발음한다. 그거 정리해 주시고요. 두 번째 단어 보실게요. 딱, 딱 하고 길게 내려가야 돼요. 딱 이라고 하시면 햇볕에 말리다 또는 햇볕을 쬐다 또는 빨래 관련이니까 또 빨래 관련해서는 널다 라는 뜻이 있고, 어, 요거 요거 요것도 회화에서 많이 쓰이죠. 왜? 태국은 비가 또 많이 오잖아요. 우기가 있어서. 그래서 눈이나 비를 맞다 라는 표현도 우리가 동사로 딱을 쓰시면 돼요. 햇볕 태국어로 뭘까요? 네 하면은 그렇죠. 요거 우리 햇볕이었어요. 햇볕. 딱대 하면은 요거 햇볕을 쬐다 해가지고 우리 선텐 있잖아요. 선텐. 일광욕하다 요 의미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어 빨래 말려야죠. 빨래. 빨래 말려야죠. 자, 빨래 말리려면 우리 요 아까 좀 전에 빨래하다 해서 요 파가 나와서 딱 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우리 비나 눈을 맞다니까 요 딱 뒤에 뭐가 들어가면 비 넣어볼까요? 비? 자, 그러면 폰 해가지고 딱 폰, 딱 폰 하고 사성으로 폰 발음해 주시면 비를 맞다 라고 되겠죠. 기존의 제 방식대로라면 바로 이제 백팔십팔 번으로 갔겠죠. 근데 말랐으니까 잠깐 월반 좀, 아, 스킵, 스킵 좀 할게요. 점프 좀 할게요. 여기서 딱에서 이렇게 마지막 단어로 와가지고 다섯 번째 단어 한번 같이 읽어보시면 행, 행 해가지고 이성으로 길게, 얘는 장모음입니다. 얘는 독수리 안 숨어 있어요. 얘는 길게 <laughs> 행. 그래서 안 여쭤봤죠. 장모음인지 단모음인지. 행 하시면 요거 마르다 또는 건조하다. 자, 근데 우리 요 단어가 있어요. 일단은 요거 목이 쉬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말을 많이 하거나 노래를 이제 오래 부르거나 어, 그랬을 때 우리 목이 쉬다 하잖아요. 그래서 목이라는 단어만 앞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거행, 거행 하시면 거행 하시면 목이 쉬었다 또는 뭐 목이 마르다 정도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근데 오늘은 우리 빨래 관련된 동사니까 자, 행 관련된 예문을 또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어, 태국은 어, 날씨가 어, 계속 어, 삼 계절 내내 덥고 일 년 내내 덥고 비도 우기에는 오지만 그래도 비가 오지 않을 때는 가뭄이 들거든요. 가뭄이 들다. 태국어로 일단 어떻게 할까요? แห้งแล้ง แห้งแล้ง 하시면 요거 요것도 요거 자체로도 뭐 건조하다, 마르다, 뭐 가뭄 들다 뜻이 있는데 같이 만나서 แห้งแล้ง แห้งแล้ง이라고 하시면 가뭄이 들다라는 정확한 문어체가 되고요. 자, 이어서 건성 피부. 이 건성 피부가 음, 일단은 두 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물론 그냥 일반적인 피부가 건조하다 해서 쓸 수도 있지만 얼굴에다도 쓸 수 있거든요. 자, 일단은 피부가 건조하다 또는 건조한 피부, 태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사성으로. 근데 ผิว ผิว 라고 하시면 피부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ผิวแห้ง이라고 하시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사실 요 피부, ผิว가 주어로 오게 되면 얘가 마르다 동사니까 피부가 말랐어, 피부가 건조해요 라는 문장 하나하고, 어차피 주어, 주어 자리에 지금 명사가 와 있으니까 뒤에서 명사를 수식할 때는 우리 뭐뭐한 명사니까 마른 피부, 건조한 피부, 요게 바로 건성 피부라고 쓰일 수 있다는 거고요. 그런데 얼굴, 아까 조금 전에 얼굴도 우리 마르다라는 표현 쓸 수 있으니까 얼굴은 태국어로 많이들 아시니까 적을게요. หน้าแห้ง 하시면 หน้าแห้ง 하시면 요거는 건조한 피부긴 한데 얼굴 부위가 이렇게 건성 피부다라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빨래하고 말리고 또 아, 나 말린 게 아니라 널고 <laughs> 널고 말리고 그 다음 우리 뭐예요? 그 다음 이제 개야죠. 접어야죠. 그죠? 그래서 요거 같이 읽어보시면 พับ พับ 하고 삼성으로 톡 쳐서 읽으시면 요게 바로 다 마른, 마른 빨래 있죠. 그런 빨래나 종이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접을 수 있는 것들, 접다라는 뜻이 일단 있고 빨래하고 같이 쓰면 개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여기 하나 중요한 게 나왔어요. 류별사라고 해서 ลักษณะนาม이죠. ลักษณะนาม인데 아, 옷감을 셀 때 한 필, 두 필 할 때 대신에 그 형태가 상태가 접혀 있어야 돼요. 네, 옷이든 비단이든 뭐 한 필이라고 할 때 접혀 있는 상태잖아요. 그런 걸 우리가 수량사로 พับ을 쓰면 됩니다. 자, 일단은 พับ 하면 접다였어요. 접다 또는 개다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종이 접다 있죠. 종이 접다. 왜 색종이 같은 거 접을 때 일단 종이가 뭐죠? 우리 종이? 맞습니다. กระดาษ 하면은 요거 받침도 또 써르시네. 그죠? 아, 요거. 예.
요거 바로 이제 요것도 กระดาษ으로 들리겠죠? กระดาษ. 종이에요, 종이. 그럼 종이를 접다라는 문장인데 색깔만 넣어주면, 여기다가 색깔만 넣어주면 색 종이를 접다가 되겠죠. พับกระดาษสี. 근데 색 종이 접기는 그럼 어떻게 한다? 접기, 뭐뭐하기, 명사 만들면 되죠. 또 접는 행위가 있으니까 การ을 넣어가지고 การพับกระดาษสี การพับกระดาษสี 라고 하시면 종이, 색 종이 접기가 되겠죠. 마지막 단어죠. 예, 아까 이제 월반 한번 했으니까 이성으로 รีด รีด 하시면은 요거 다림질 하다라는 동사. 또 자, 요거 요것도 꿀팁이에요. 사전 찾아보시면 아마 우리 젖 짜는 거 있죠. 소젖 같은 거 우유 짤 때, 예, 요 쥐어 짜다 또는 그 짜다란 뜻이 있어요. รีด 하면. 그래서 아마 음, 다림질 하다라고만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만약에 뒤에 우유, 우유, 우유가 뭐죠? 우유? 우리 우유. 그렇죠. 그래서 รีด하고 นม이 나와버리면 우유를 짜다 돼가지고, 물론 여기다가 นมวัว 해가지고 소라는 걸 넣어줘도 좋지만 그냥 우리 เนื้อ만 해도 เนื้อ만 해도 뭐 고기나 살갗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วัว가 생략돼 있듯이 소고기를 의미하잖아요, 평소에 태국에서. 그래서 นม만 해도 우리 어, 소젖 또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소젖을 짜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 짜다라는 의미는 한번 어, 언급을 드려봤고요. 자, 그러면 우리 빨아서 다리다라고 만들고 싶어. 연결동사 한번 구문 가볼게요. 빨아서 다리다 어떻게 할까요? 자, ซักรีด 하시면 빨아서 다리다요. 근데 제가 이걸 왜 굳이 왜 ซักรีด을 했냐? 여기에 접두사식으로, 접두사격으로 상점, 가게가 들어가면 뭐가 된다? 세탁소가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세탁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세탁소? ร้านซักรีด. 그렇죠, 그렇죠. 빨래하고 다리는 가게니까 이거 세탁소입니다. 됐죠? 음. 자, 다섯 개 단어 가지고 우리 생활할 때 여러분들은 일단 빨래 먼저 하겠죠? 빨래 먼저 하겠죠? 그러면 뭐가 먼저가 나왔죠? 순, 순위, 어, 순서대로 가봅시다. 우리 배운 거 복습합시다. 책 덮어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자, 먼저 빨아요. 뭐 하죠? 예, 빨았죠? 싹 했죠? 자, 빨았으면 우리 뭐 해야 돼요? 동사만 해볼게요. 우리 파는, 예, 파는 여기다 이제 계속 쓰면 길어지니까 파는 생략하고 빨래하고 나서 뭐 해야 돼요? 널어야죠. 널어야죠. 그렇죠? 설마 널, 널자마자 다시 갔다가 입는 사람은 안 계시겠죠? 아무리 급해도. 널고 나서 뭐 하죠? 이제 세 번째? 말리겠죠. 마르다. 뭐 하죠? 말려야죠. 행 하겠죠? 그쵸? 그렇죠. 행하고 나서 요때 사실은 가져다 입어도 돼요. 말리고 나서 요때 입어. 요때 입는 사람 있죠? 말리고 나서. 근데 마르면 우리 가져다가 뭐 해야 돼요? 그렇죠. 바로 삼성으로 밥 하시면 접다였잖아요. 개다. 그죠? 개다. 갰는데 사실 갤 거면 입질 않았겠죠. 개놓고 사실은 그 다음에 대부분 뭐예요? 개서 옷장에 뭐예요? 넣어놓잖아요. 개서 옷장에 넣잖아요. 또는 어, 그 옷 보관함에다가 보관하잖아요. 그 다음 뭘까? 이게 안 나왔던 단어예요. 그러니까 최종 어떻게 보면은 거의 최종 단계죠. 예. เก็บไว้ตู้เสื้อผ้า. 아이고 좋아요. ไว้까지 넣어주셨어요. เก็บ이요. เก็บ. 모으다, 줍다, 보관하다라는 เก็บ. 이 단어 쓰시면 옷을 넣어놓는 거예요. เก็บไว้ตู้เสื้อผ้า, เก็บไว้ในตู้เสื้อผ้า 하시면 더 좋죠. 음, 그렇죠? 전치사 하나 넣어주시고요. แขวน, แขวน 해도 좋아요. แขวน 하면 걸다니까. 음, 좀 말려서 걸어놓는 옷이면 좀 부피가 크겠죠. แขวนเสื้อผ้า 또는 코트 같은 거 걸어야 되니까 แขวนเสื้อผ้าในตู้ ตู้เสื้อผ้า 하셔도 되죠. 음, 또는 แขวนในตู้เสื้อผ้า 해도 좋겠죠. 음. 자, 근데 경우의 수가 또 있어요. 우리 다리다, 다리다가 안 나왔잖아. 다리다가. 다리다. 어느 단계에서 다릴까요? 마른 다음에 다려야겠죠. 그쵸? 여기서 이제 요 삼 점 오가 되겠네? <laughs> 삼 점 오에서 다려야죠. 예, 열심히 다려야죠. 어디다가 대고 다려요? 뭐죠? ที่โรงรีด에 다리는 거죠. 뭘 사용해서요? ใช้ 뭐였죠? 다림이? เตารีด이 되겠죠. ใช้เตารีด รีด 그죠? แล้วก็ 뭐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개면은 좀 더 예쁘게 개겠죠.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รีด이 하나 생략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죠? 근데 근데 예를 들어 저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 우리 교복 입었었잖아요. 교복 입었을 때는 우리 반드시 거의 다리잖아요. 빨면? 다리고 나서 안 개고 바로 입잖아요. 이때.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어마무지하다는 거죠. 네, รีด하고 다, 바로 입어도 되고, 그리고 แห้ง รีด하고 또 뭐 하나 더 있나? พับ เก็บ, 어, 이 정도면 되겠네요. 됐죠? 이렇게 해서 오늘 배운 ซัก ตาก แห้ง รีด พับ เก็บ 마지막은 하나 더 입, 입어야 되니까 우리 ใส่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빨래 관련 동사 A부터 Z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게, 뵙게, 뵙, 아이고 왜 이렇게 말이 안 돼. 뵙도록 음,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